안녕하세요. 예, 예. 안녕하세요.
이런 거 좀 벗어주세요. <laughs> 답답하니까요.
김지영이라는 배우가 국민 1등 신부감이라고 생각해. 다 속은 거지. 다 속은 거야.
아, 답답해. 아, 답답해. 아, 너무 좋다. 갔다 와서 내리지 뭐. 준비하자. 그러니까 너무 생기니까요.
회식을 하거나 이러면 애엄마가 왜 새벽 4, 5시까지 있어야 되는 거냐는 거지.
한잔해. 쭉.
아, 진짜 혼자 살면 난 기가 막히게 잘 살 자신이 있다.
여자도 마찬가지야. 왜 이래? 여자도 마찬가지야.
진짜로? 아, 난 그러지 않을 것 같아.
이 사람이 이래.
잘 지내시오.
네, 가세요.
행복하게. 아, 날씨 기가 막히구만. 웃음이 나냐.
보고 있는 남성진?